사무엘상 30장 10절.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다윗이 아말렉을 쫓아갈 때의 장면입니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 중에 200명은 왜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했을까요? 저와 함께 브솔 시내를 따라가며 왜 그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성경의 땅 이스라엘을 꼼꼼하게 안내하고 있는 유병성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에 성지순례를 오시면 사실 늘 정해진 일정으로 다니게 됩니다. 단체 순례가 아니라 개별적으로 승용차로만 방문할 수 있는 곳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곳 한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브솔 시내를 들어보셨나요? 브솔 시내는 사무엘상 30장에서만 3번 언급되어 있습니다. 한국 사람 중에 브솔 시내를 방문해 보신 분은 정말 소수일 것입니다. 이제부터 차근차근 브솔 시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그들은 왜 브솔 시내를 건너야 했을까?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전략적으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서 시글락에 머물렀습니다. 블레셋이 사울과의 마지막 결전을 위해 군사를 동원할 때 다윗과 600명도 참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벡에서 다른 방백들의 반대로 다윗과 600명은 회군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 시글락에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아내들과 자녀들이 아말렉에게 잡혀갔습니다. 얼마나 큰 충격이었는지 다윗과 모든 사람이 울 기력이 없을 때까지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급기야는 다윗을 돌을 들어 치려고 할 정도로 참담한 분위기였습니다. 다윗은 크게 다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다윗은 흥분해서 무작정 아말렉을 뒤쫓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은 후 추격에 나섰습니다. 사무엘상 30장 9절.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이 구절을 보면 시글락에서 추격전을 위해 나설 때부터 뒤떨어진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브솔 시내까지 온 다음 뒤떨어진 자들을 머물게 했는데 그 숫자가 200명이었습니다. 이 상황을 처음부터 재구성해보면 이들 200명의 입장이 이해됩니다. 다윗 일행은 시글락에서 아벡까지 사흘 길을 갔다가 그날 밤 아벡에서 야영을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사흘 만에 다시 시글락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시글락의 후보지로부터 아벡까지는 약 100km입니다. 왕복을 했으니 200km 정도 됩니다. 이 정도의 행군이면 제 아무리 훈련된 용사라 할지라도 모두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울 기력이 없을 때까지 울었습니다. 그러니 기력이 완전히 다 빠졌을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아말렉을 추격하기 위해 브솔 시내까지 또 30km 정도를 행군한 것입니다. 도합 230km 정도 행군입니다. 그러니 지치고 힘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브솔 시내를 못 건너는 사람이 200명이었습니다. 2. 브솔 시내는 어떤 곳일까? 단일강으로 이스라엘에서 최대 강은 요단강입니다. 하지만 비가 와서 한꺼번에 물이 흘러갈 수 있는 유역으로 제일 큰 강은 놀랍게도 나할 부솔입니다. 사실 저도 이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런데 한글 성경에 브솔 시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솔 강이 아니고 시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유역이 큰데 왜 시내라고 번역했을까요? 그 이유는 히브리어로 나할 부솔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할이 무엇일까요? 1. 펠레그보다는 크고 나하르보다는 작다. 나하르는 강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강보다는 작습니다. 하지만 펠레그보다는 커야 하는데 이 단어를 한국어로 번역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욥기 38장 25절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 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 주었느냐. 이 구절에서는 물길이라고 번역되었습니다. 다른 구절에서는 강이라고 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성경으로는 이 펠레그의 뜻이 정말 헷갈립니다. 강을 뜻하는 하와 냇물을 뜻하는 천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 양쪽에 깊은 골짜기가 있습니다. 3. 그래서 물이 빠르게 흐릅니다. 이게 기본 개념입니다. 나할을 아랍어의 와디로 번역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나할은 여름철에는 흐르지 않다가 겨울에 물이 흐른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나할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1년 내내 물이 흐르는 나할, 우기 동안만 물이 흐르는 나할, 비가 올 때만 임시로 물이 흐르는 나할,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 나할을 한국어로 번역하기 정말 어려운 것이죠.
한국어 성경에는 어떤 경우에는 골짜기, 어떤 경우에는 시내라고 번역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면 에스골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 브솔 시내가 있습니다. 한 줄 요약. 나할은 물이 흘러서 깊이 침식되어 양쪽에 깊은 골짜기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나할 부솔의 발원지는 스데보케르 근처의 보케르산입니다. 이곳에서 지중해까지 약 100km 정도 흘러갑니다. 이렇게 흘러가면서 브엘세바와 헤브론 쪽에서 흘러오는 모든 물길의 물을 다 흡수해서 흘러갑니다. 그러니 평상시에는 나할 부솔의 물이 조금밖에 없지만 겨울에 비가 오면 그야말로 어마어마하게 흘러가는 곳이 나할 부솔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할 부솔은 이스라엘 내에 일반적인 나할들이 보여주는 협곡이 아닙니다. 양쪽 뚝의 거리가 약 1km 혹은 그 이상인 그야말로 광활합니다. 그러면서 양쪽 둑은 곳곳이 경사가 아주 심한 절벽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브솔 시내입니다. 아니, 나할 부솔입니다. 그냥 부솔강이라고 해도 되는 정도입니다. 그럼 이런 나할 부솔을 잘 볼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곳이 데렉 하브솔 국립공원입니다. 3. 데렉 하브솔 국립공원. 데렉 하브솔은 그야말로 나할 브솔 옆을 따라가며 주변을 볼 수 있는 길입니다. 길 자체가 국립공원입니다. 브엘세바와 나티봇을 연결하는 25번 도로의 중간쯤에서 241번 도로와 만납니다. 241번 도로를 따라 17km 정도 이동하면 왼쪽에 하부솔 파크 에슈콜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자마자 오른쪽에 데렉 하부솔이라는 작은 푯말이 있습니다. 이 푯말이 보이면 작은 다리를 지나자마자 바로 우회전을 해서 비포장 도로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곳이 부솔길 국립공원의 북쪽 입구입니다. 1983년에 만들어졌으며 전체 길이는 18km 정도 됩니다. 비포장 도로이지만 일반 승용차로도 충분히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역사, 고고학 유적지와 함께 다양한 지질학적인 특징들을 관찰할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1월 말 2월 초에는 칼라니트 때문에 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장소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이스라엘 생활을 하면서 칼라니트를 가장 아름답게 본 곳이 이곳입니다. 인상적인 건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1. 1차 세계대전 영국 나무철교. 1917년에 영국이 건설한 나무철교를 복원해 놓았습니다. 1918년부터 1927년까지 사용되었습니다. 기초는 콘크리트로 만들었고 다리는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차를 세워놓고 시내를 건너가서 철교 위를 직접 가볼 수 있습니다. 2. 텔 샤루헨.
텔 샤루헨, 낯선 이름입니다. 이 낯선 이름이 이집트의 문헌엔 세 번씩이나 언급되어 있고, 여호수아서 19장 6절에는 시므온 지파의 한 성읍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브솔 시내입니다. 다윗이 시글락에서 아말렉을 추격할 때 피곤한 200명은 이곳 어딘가에서 추격을 멈췄습니다. 이처럼 낯선 곳이지만 이곳의 역사와 지리를 하나씩 하나씩 밝혀나간다면 성경 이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텔 샤루헨은 다른 이름으로는 남쪽 텔 파르아입니다. 성경의 디르사로 추정되는 북쪽의 텔 파르아와 구분하기 위함입니다. 이곳은 중기 청동기 시대에 네게브에서 중요한 성읍이었습니다. 광야와의 경계에 있어서 교역의 중심지이면서 광야 민족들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한 요새였습니다. 이곳은 고대 향료의 길이 지나가는 길목이기도 했습니다. 기원전 16세기에 아흐모세 1세가 힉소스를 샤루헨으로 쫓아내고 샤루헨을 3년간 포위한 후에 파괴했다고 합니다. 1928년에서 29년에 플린더스 페트리가 발굴해서 중기 청동기 시대와 로마 시대의 주거지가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이곳을 여호수아 15장 27절에 벳벨렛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윌리엄 알브라이트는 이 견해를 따르지 않고 이곳을 여호수아서 19장 6절에 샤루헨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학자 간에 여러 견해가 계속 나와서 아직도 어디가 샤루헨인지 확증하지는 못했습니다. 철기 1시대의 흔적도 나왔는데 이 시기에는 이곳에 블레셋이 거주했습니다. 철기 2시대에는 성벽이 강화되고 성벽 보강 축대까지 건설되었는데 이를 열왕기상 14장 25절의 바로 시삭과 연결지어 이곳을 점령한 후 재건한 것일 수도 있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후 시대에는 특별한 주거지가 발굴되지 않았습니다. 단 가지트는 기원 후 2세기경으로 추정되는 로마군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견해에 의하면 바르코크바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온 로마 22군단이 이곳에 머물렀을 것이라고 합니다. 3. 레부바 우물. 현재 보이는 건물은 오스만 터키가 지역 베두인을 위해 지은 것입니다. 영국 식민 통치 때 영국이 이를 보수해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수차가 달려있고 동물이 움직이는 우물을 안틸야라고 합니다. Persian wheel이라고도 부릅니다. 창세기 26장 22절에 이삭이 팠던 우물 중 그랄 목자들과 다투지 않았다고 해서 르호봇이라고 한 우물이 있었습니다. 일부 견해에 의하면 이곳이 어쩌면 이삭이 판 르호봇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곳과 그랄 지역이 멀지 않으므로 생각해 볼 만한 견해입니다. 4. 나할 브솔 위 구름다리.
지금까지 나할 브솔의 실제적인 모습을 보셨습니다. 한국말로 브솔 시내라고 되어 있어서 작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게 넓고 큰 것이 나할 브솔이었습니다. 나할 브솔에서 가장 좁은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이렇게 구름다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곳을 방문하신다면 저 구름다리를 통하여 브솔 시내를 직접 건너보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직접 나할 브솔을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용맹한 전사 600명 중 왜 200명이 이곳을 건너지 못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주석적 해석에 따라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리적인 측면에서 충분히 예상되는 이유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1. 긴 행군에 의해 너무 피곤해서입니다. 이들 모두 무려 약 230km를 거의 쉬지 못하고 행군했습니다. 2. 나할 브솔이 너무 넓고 험해서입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그런 시내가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협곡에 가깝습니다. 3. 200명이 쉬면서 기다리려면 물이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이유가 겹쳐서 그랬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데렉 하브솔이라는 아주 특별한 국립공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윗이 건넜던 나할 브솔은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의 땅을 방문하실 경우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이트라오.